상식은 up!
재미는 덤, 장박의 중국 잡학사전입니다.
김박 중국 잡학사전입니다. 장 박사님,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인생을 살다 보면 지치고 힘이 들며 안 좋은 일들이 연속으로 일어날 때가 있죠.
그렇죠.
왜 나에게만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날까 하고 한탄하거나 심지어 절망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힘들 때 나에게 위로가 되는 옛성현의 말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인생에 힘이 되는 글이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맹자에 나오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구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맹자, 고자장구, 하편에 나오는 내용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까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장 박사님께서 준비해 주신 힘들고 지친 삶의 위로가 되는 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여러분의 구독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맹자, 고자장구, 하. 천장강 대임어 시인야.
하늘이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임무를 내리려 할때는
필선 고기 심지.
먼저 그의 마음과 뜻을 괴롭게 하고
로기 근골.
그의 육체를 고달프게 하며
아기 체부.
그의 몸과 살을 굶주리게 하고
공핍 기신.
그의 생활을 빈궁에 빠뜨려
행불란 기소위.
하는 일마다 어지럽게 한다.
소위 동심인성.
그 이유는 그의 마음을 분발시키고 참을성을 길러주어
중익 기소 불능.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일을 해낼 수 있게 하기 위함이라. 운명의 여신은 장난을 즐깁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아바의 Winner Takes All에도 나오는 구절인데요.
네.
우리 인생 곳곳에 갖가지 시련을 숨겨놓았습니다. 어려움에 부딪힐 때 사람마다 대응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네네.
크게 실망하고 좌절하여 자포자기하는 사람도 있고 금방 후를 털어버리고 더욱 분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간은 역경을 통해 성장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도 금방 일어서는 회복 탄력성이 매우 강한 그런 경향이 있죠.
네, 맞습니다. 회복 탄력성은 유연한 사고에서 나타납니다.
네,
마음이 유연하면 힘든 일에 부딪혀도 낙담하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믿고 노력하여 힘든 상황에서 벗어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원전 400년경 맹자가 살았던 전국시대는 적자생존의 논리가 지배하던 난세였습니다.
음,
난세 속에서 맹자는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는 믿음과 시련에 대처하는 마음 자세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아, 그 맹자의 성선설과 사담 말씀하시는 거죠?
네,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맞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내용에는 맹자의 사상이 담겨 있습니다. 시련은 인간을 겸손하게 하고 능력을 향상시키며 내가 감당하기 힘든 일도 능히 해내게 한다는 그런 내용이죠.
네네.
이 내용은 마음 근육을 단련하는 긍정적인 명언이자 항상 가슴속에 새겨야 할 진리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맹자의 한 대목을 소개시켜 주셨는데요.
네.
그럼 잠깐 저희가 맹자를 짚고 좀 넘어갈까요?
네.
맹자는 성은 맹이고 이름은 가입니다. 우리한테 매우 익숙한 맹모삼천지교의 고사의 주인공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맹자는 전국시대의 유가 사상가로서 성선설과 유가 철학을 완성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네.
맹자는 학문의 경지가 매우 높이 올라갔을 때 각 제후들을 찾아다니면서 자신의 왕도 정치를 실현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공자와 매우 유사하죠? 이 내용은.
그렇죠.
네.
하지만 그때 당시는 매우 치열한 그런 영토 쟁탈전이 벌어지던 시기이기 때문에 제후들이 그 맹자의 뜻을 받아들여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맹자가 다시 낙향을 해서 학문에 정진을 했고 후학을 양성하면서 이 맹자라는 책을 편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꾸준하게 판매되는 베스트셀러인 맹자라는 책은 지은이가 누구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네. 아,
남송의 주인은 맹자가 직접 지었다고 하고 북송대의 소철은 맹자 사후 그의 제자인 만장과 공손추가 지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사기를 지은 사마천 같은 경우에는요, 절충설을 제시하고 있어요.
음, 네. 네. 어떤 절충설이죠?
맹자 주도하에 그의 제자인 만장과 공손추가 같이 참여하였다는 것입니다.
아,
어쨌든 결론은 맹자라는 책에는 맹자 자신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다는 것만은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이 주제를 계기로 제가 맹자라는 책을 읽었었는데요.
오, 그 어려운 맹자를 읽으셨어요?
네, 책을 한번 읽어보니까 이 맹자가 왜 오랜 시간 동안 그토록 사랑을 받은 베스트셀러인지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네네.
너무 주옥 같은 내용들이 많아서 좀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네.
시간이 되시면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맹자는 사상가기 이전에 정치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제후국들을 돌아다니면서 자신의 유가 철학을 정치에 직접 실현하려고 노력을 했었지요. 맹자에 나타난 그의 사상은 단순한 철학적인 그런 논변이라고 하기보다는 직접 자신이 겪었던 걸 토대로 해서 정치와 관련된 그런 구체적인 대안이고 그것을 뒷받침하려고 하는 이론적 근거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맹자는 정치 사상서라고도 불릴 수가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유학이 여러 학파들을 물리치고 통치 이념이 된 이래 맹자는 유학의 사상을 담고 있는 중요 저작으로 여겨져서 중시되었습니다.
네네.
특히 성리학을 집대성한 남송의 주희가 맹자를 논어, 중용, 대학과 함께 사서로 삼음으로써 맹자의 지위는 정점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군요.
네, 이후 명청대에 사서가 과거시험에 출제 대상이 됩니다. 이로써 맹자는 지식인들의 필독서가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맹자에는 아주 주옥 같은 많은 좋은 명언들이 실려 있습니다. 우리들이 힘들고 지칠 때 이 맹자를 한번 읽어보시면 삶에 지친 그런 어떤 어려움들이 위로, 위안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맞는 말씀입니다.
네.
제가 장담하건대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맹자에 나오는 몇 가지 구절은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들 있죠?
네, 예를 들자면 50보 100보, 호연지기, 대장부, 자포자기, 중과부적 등이 모두 맹자에서 나온 말입니다.
아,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여러분, 살다 보면 누구나 시련을 겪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좌절을 하지 마세요. 나는 할 수 있다. 하늘이 내게 시련을 주신 것은 더욱더 큰 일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다짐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이 어려움이 금방 극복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고 비온 뒤에 땅 굳어진다라는 말이 있죠.
그쵸?
코로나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힘든 요즘입니다. 맹자라는 위대한 옛 성현의 말을 가슴에 새겨서 우리 모두 각자의 힘든 시기를 스스로의 방법으로 이겨내었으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네, 파이팅! 그럼 오늘 중국 잡학사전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상식 많이 쌓으시고 행복도 많이 쌓으세요. 구독은 공짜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